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대학생들의 대외활동입니다. 대학생의 대외활동이란 대학생 신분으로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학교 밖의 활동들을 의미합니다. 단기적으로는 특정한 공모전이나 대회에 참여하는 것, 장기적으로는 서포터즈, 인턴즈의 신분으로 각종 활동에 참여하는 것까지 대외활동에 해당합니다. 공모전이나 서포터즈 외에도 각종 봉사활동, 해외 탐방과 같은 특정 프로그램 이수도 대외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대학생들에게 이러한 대외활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나에게 맞는 대외활동을 찾아서 참여하는 것부터 실제로 대외활동을 해본 경험, 그리고 지금 바로 대외활동에서 무엇을 하는지까지 보여드리려 합니다. 먼저 대학생이 되었을 때 혹은 지금 대학생이라면 어떻게 대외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에게 맞는 대외활동을 찾기 위해선 첫 번째, 공고를 잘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외활동에 관한 정보는 재학 중인 학교 홈페이지, 에브리타임과 같은 학과 커뮤니티 외에도 여기부터 위비티, 인크루트 등의 사이트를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분야의 활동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보람찬 활동을 위해서는 단순히 스펙 쌓기 목적을 넘어서 본인의 관심과 적성에 맞는 분야의 대외활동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엠비티아이처럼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사람을 어울리고 만나는 일을 좋아한다면 자신의 이러한 사교적인 면을 강점으로 어필할 수 있는 활동, 팀 협력이나 다양한 외부 활동이 주가 되는 대외활동을, 반면 혼자 생각하고 무언가를 구상하는 활동에 강하다면 그러한 강점을 보여줄 수 있는 공모전이나 기획에 관련된 활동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앞서 말한 사이트 중 하나인 위비티에 먼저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는 공모전과 대외활동을 체계적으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자료실 보면 공모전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팁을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위비티는 접수 마감을 기준으로 다양한 활동을 소개하고 있어 준비해서 참여할 수 있는 대외활동을 한눈에 알아보기에도 유용한 사이트가 됩니다. 이어서 또 다른 대외활동 사이트인 여기부터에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부터는 활동 분야를 카테고리로 분류하고 보여주고 있어 본인의 적성과 흥미에 맞는 활동을 찾아보기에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관심 분야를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그에 해당되는 다양한 활동들을 마감 기한과 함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사이트를 활용하여 본인에게 맞는 대외활동을 찾는 것이 대외활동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저는 지금 대교협 미디어 서포터즈 삼 기의 소속으로 이 활동에 참여 중인데요. 당시 제가 확인했던 미디어 서포터즈의 공고를 확인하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공고를 보면 첫 번째, 지원 자격과 모집기간, 그리고 전형에 대한 파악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러한 조건들과 함께 가장 먼저 살펴야 하는 것은 바로 이 대외활동의 구체적인 내용이 되겠죠. 앞서 원하는 대외활동을 찾을 때처럼 이 활동이 본인에게 맞는 활동인지 알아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이 활동에 성실히 참여할 수 있는지, 그것을 정해진 기간 동안 지속할 수 있는지는 물론이고 내가 즐겁고 자신 있게 또 스스로를 발전시켜 나가면서 할 수 있는 활동인지에 대해서도 고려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당 활동에 필요한 능력이 무엇인지를 면밀히 파악하여서 자신의 능력과 강점을 어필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 경우에는 평소 마케팅과 디자인 분야에 관심이 있었고 또 팀 활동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해당 서포터즈가 적성과 흥미에 일치한다고 생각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대외활동에 지원할 때에는 대외활동의 공고에 적힌 내용과 필수 요건을 반드시 꼼꼼히 살핌으로써 학업과 병행하면서도 보람있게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인지 스스로 충분히 고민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다음에는 저희 서포터즈 사 팀의 팀원분들이 본인의 대외활동 경험과 실전을 보다 생생하게 전해드리려 합니다. 대외활동 참여에 고민인 분들께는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가톨릭대학교 공간디자인 소비자학과에 재학 중인 삼 학년 고채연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대학생분들과 그리고 예비 대학생분들을 위해서 대외활동 꿀팁을 풀어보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대외활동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컸었기 때문에 되게 적극적으로 알아봤었던 편인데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학년 때부터 대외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했던 서포터즈, 즉 대외활동은 하이트 진로에서 주최했던 하이파이브, 그리고 인천 테크노파크에서 주최했었던 콘텐츠 서포터즈, 그리고 환경아동 교육과 관련된 에코나를 서포터즈, 그리고 여행 영상 컨텐츠 관련된 서포터즈인 비브 서포터즈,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하고 있는 대교협 서포터즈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외 활동을 고를 때 가장 중요시 생각했던 게 내가 좋아하는 관심 분야인가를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했어요. 저는 현재 대학교에서도 탄소중립 기관 동아리에서 회장직을 맡고 있는데요. 그만큼 환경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환경 관련된 서포터즈를 찾아냈었고, 미디어 제작에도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영상과 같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서포터즈 또한 많이 찾아봤던 것 같습니다. 이것처럼 제가 여태까지 해왔던 활동들은 다 제 관심 분야에 있는 것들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도 그렇고 본 활동을 할 때도 정말 자신감 있고 재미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외 활동을 고르시게 될 때 꼭 나의 관심사와 잘 맞는 활동인가를 가장 먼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대외 활동을 하면서 저의 능력치를 많이 올린 편이기 때문에 대학 생활을 하신다면 이제 한 번쯤은 이제 대외 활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편인데요. 처음에는 저도 일러스트 프로그램이나 뭐 프리미어 프로 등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에 되게 문외한이었고 되게 어색하고 되게 멀게만 느껴졌었어요. 근데 이제 계속해서 접하고 이제 서포터즈를 하면서 만지고 하다 보니까 정말 실력이 많이 늘었음을 요즘은 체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대외 활동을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제 학교에서 동아리 활동을 하는 것과는 또 다르게 이제 다른 학교 사람들을 만나보고 다른 연령대를 만나보면서 배우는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넓게 인맥도 쌓을 수 있고 그리고 많은 이야기를 통해서 배워가는 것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한층 넓어진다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서포터즈와 같은 대외 활동을 지원하게 될 때 가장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바로 자신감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 저는 제 실력이 뭐 월등히 잘 나고 능력이 많고 경력이 많고 막 이래서 뽑혔다기보다는 제가 하고자 하는 열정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이제 서포터즈에 발탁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원하실 때 그러니까 나보다 잘난 사람은 없다라는 마인드로 무조건 당당하고 이제 자신감 있게 말을 하신다면 잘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외 활동의 경우는 이제 학기 중간중간에도 가끔씩 뜨기는 하지만 보통은 이제 방학이 시작되고 새학기가 들어가기 전에 한 학기 동안 활동을 할 서포터즈 친구들을 많이 찾는 편이기 때문에 그때를 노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대외 활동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수시 박람회 현장인데요. 지금 여기 로사분들이 같이 나와 계시거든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저희 오늘 뭐, 하- 뭐 하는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아, 네. 그래서 수시 박람회 왔습니다.
야, 이거 다 그게 더 깔끔해. 작게 해방미와 화이팅을 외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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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화로사 이런 거 해도 되나? 십 기
와, 십일 기.
십일 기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대학 교육 박람회, 수시 박람회에 와 있습니다. 네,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들어왔는데요. 와, 여긴 어디? 마스코트 하양이. 와.
먹고
안녕하세요. 저희 드디어 드디어 수시 박람회가 끝났습니다. 아니, 나 약간 타의적 유튜브. 다들 한마디 해주세요. 해방.
해방!
해방.
해방.
해방. 안녕.
짜잔! 이렇게 수시박람회가 끝났습니다. 저희는 되게 교환 같은 걸 많이 해서 박람회가 끝나면 되게 많은 홍보대사 분들끼리 돌아다니면서 교환을 많이 하는데요. 먼저 명함을 제일 많이 교환을 합니다. 그래서 제 명함이고요. 또 이렇게 학교별로 나오는 굿즈들을 되게 많이 교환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렇게 받은 굿즈들, 그리고 저희 학교 굿즈도 있고요. 돗자리, 가방 등등 알차게 또 뵙고 왔습니다.